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놀러오라국님의 25만 1319개 크리스탈을 한번 뽑으려고 하는데요. 우리 주인분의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클레어랑 목화맛 쿠키가 많이 뽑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에인션트 레전드만 뽑아주세요. 근데 좀 소박하신데요? 25만 개로 하나 뽑으면은 좀 약간 기분이 안 좋으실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대리뽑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너도 시간을 그리고 있느냐?
오!
운명을 거스르려 들지 마라.
시작부터 이렇게 좋은 게 나온다고? 시작부터? 느낌이 좀 좋은데? 제가 말했죠? 고급 쿠키 뽑기에서 은근히.
언제나 박물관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깜짝이야.
어떤 유물을 가져오셨는지 제게 보여주시겠습니까?
어우, 야, 이거 명함 다 뚫겠는데요? 고급 쿠키 뽑기에서? 명함 좀 뚫어보자. 어우, 야, 근데 에클레어가 왜 여기서 잘 나와? 무슨 일이고?
난 지금 위험해.
아, 개잖아요? 우리 개한테는 또 이제 개자식이라고 좀 불러도 되지 않을까요? 우리 개자식 어서오고. 아니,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근데 고추장맛 쿠키만 나오는 거야, 왜? 아, 우리 이쁜 쓰레기와 그냥 쓰레기가 나왔네요. 야, 근데 오늘 좀 느낌이 좋은데? 우리 주인분 이거 좀 욕심 좀 덜 냈더니 이거 진짜 그냥 말 그대로 금도끼 은도끼 나오나요? 제발. 그렇지. 야, 오늘 오, 바다요정 조각. 그렇지. 에클레어도 이제 5성 찍어줘야 되니까 여기서는 타이밍 맞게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에클레어맛 쿠키 경이라고 불러주시죠.
그렇지, 그렇지.
제 돋보기가 어디 갔을까요?
그렇지. 어야, 근데 용감한 쿠키에서도 이거 나오고 조각 2개? 설마 또 나오냐?
응, 아니야.
아, 서리여왕 누나 조각 너무 맛있고요. 어? 또 나와주고. 빠르게 5성 찍자 우리 에클레어야. 우리 2만 개밖에 아직 안 썼는데 우리 에클레어.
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와 함께. 같이 코코아 마실래?
그렇지, 그렇지. 코코아 너무 좋아. 아, 조각 말고 요즘 그냥 돌을 너무 나한테 너무 많이 던져. 그냥 조각을. 오, 봐봐. 돌만 던진다니까 나한테.
자, 자신감 있게 가자.
아, 누나. 아, 생긴 게 비슷해가지고 뜬 줄 알았네. 아이씨. 아, 제대로 낚였네. 아이씨. 제발 보여주자. 그렇지.
그렇지, 책 좀 읽어주고. 한 번 더 보여주나?
작은 등불이 얼마나 많은 길을 비추는지 아시나요?
우리 주인분이 원하시던 우리 목화맛 쿠키 바로 등장해버렸습니다.
불빛이 온 세상에 닿기를.
품위를 지키겠습니다.
그렇지. 마지막 한 마리, 진짜 마지막 한 마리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조각 3개 너무 달달하다. 아우 그렇지. 야, 오늘 서리여왕 뽑고 바로 1성까지 마무리. 이거 에클레어 한 마리 지금 이거 25개 남았. 뭐야, 바로 나오네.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마무리했고요. 와,
무럭무럭 자라라.
요즘 근데 호브맛 쿠키가 그 에클레어의 디버프를 제거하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나름 나쁘지 않다는 개뿔. 그냥 전설 쿠키가 더 좋아요.
제주 한번 넘어볼까?
아! <laughs> 아니 용커클은 너무 잘 나와. 쓰레기가 뜰 뿐이지. 우리 주인분이 한 마리만 뽑으라고 하긴 했지만 여러분들 한국인의 정이 있는데 정 없이 한 마리만 뽑을 거야? 아니죠. 두 마리는 뽑아야지요. 와, 트리플인데 하나도 안 나왔어. 아, 근데 주인분 끝이 아니죠? 그래도 아직까지 얻지 못한 스킨이. 근데 우리 주인분 스킨 너무 없으시긴 하시네. 아, 근데 이거 진짜 근데 여러분들 데브시스터즈 주작 있는 거 아닐까요? 봐봐, 지금 에픽 스킨이 이렇게나 많은데 항상 에픽 스킨 뽑다 보잖아? 그러면 이상한 것만 두 번 연속 나와. 예를 들면 오늘 라일락맛 쿠키 또 하나 먹는다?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는 확률이거든요? 아니 우리 주인분 스킨이라도 제발.
안 돼.
일단 금리빨 겁나게 많이 뽑았고요. 제발 제발 제발. 끄!
안 돼.
아, 금리빨 그만 나오라고! 금!
안 돼.
설마 스킨까지 개같이 멸망? 오, 그렇지. 아, 제발. 아, 진짜 제발. 좋은 스킨 한 번만 나오자. 두 개다. 이번 거 세 개다. 지렸다. 여러분들 세 개 나왔습니다. 는 하나고요. 여기서 이제 나오면 안 되는 게 망국의 기사, 각종 그 불타오르는 색깔들, 백포도조 맛 주스 맛 주스 뭐 거시기, 그리고 가지고 있는 거 그것만 빼면은 홀리베리다. 너도 에픽이야? 네가 왜 에픽이야?
제발. 빨간 분홍 옷에서도 가능하잖아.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안 돼.
우리 주인분이 뭘 잘못했다고! 평생을 정직하게 살아왔어. 우리 주인분은. 이 대부시서도 나쁜 놈들아. 우리 주인분은 평생을 정직하게 살아오셨다고! 근데 어떻게 우리 주인분한테 이럴 수 있어? 그렇지. 울어야 돼. 울어야 돼. 그냥 울어야 돼. 울먹거려야 돼 그냥. 몇 개야? 왔다 왔다 왔다. 자, 첫 번째. 아, 개쓰레기 같은 녀석. 정말 꼴보기 싫다. 스킨 인연이라고요? 인연이야도! <laughs> 보여줘 보여줘 제발. 무지개색 써.
안 돼.
왜 눈깔이 갈색이지?
안 돼.
아! <laughs> 주인분 이거 400개만 추가해볼까요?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이 몽블랑맛 쿠키 개새끼야!
안 돼.
근데 여러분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저는
잘 뽑아주셨어요. 키키키읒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요. 우리 주인분은 우리 시작할 때 사연 자체는 좀 다 하지 않았나. 에클레어랑 목화가 많이 뽑혔으면 좋겠어요. 에클레어 뽑았지요? 목화만 뽑았지요? Ancient나 레전더리 하나 정도는 기대해보겠습니다. 하나? 아니지 아니지. 하나 하고도 반 개 뽑았고 나머지도 조각 10개 정도 뽑았지. 그러면 사실상 두 개를 뽑은 게 아닌가. 도망치라고요? 아, 그래도 주인분이 뭐 괜찮다고 라고는 말하셨습니다만 솔직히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저렇게 착한 주인분인데, 저렇게 착하신 분인데 도대체 왜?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